5, 4, 3, 2, 1.
이놈!
아빠는 아빠. 아빠 어디 있어? 아빠.
안녕하세요, 이송년이에요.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이곳저곳을 돌아다녀요. 그러다가 이렇게 장애물에 들어가기도 해요. 엄마가 보행기라고 갖다 줬는데 이거는 타는 것보다 이렇게 밑으로 지나가야 재밌어요. 이제 밥 먹을 시간이에요. 엄마가 맛없는 이유식을 줘요. 간을 안 하나 봐요. 우리 엄마가 만든 건 맛이 없어요. 싫다 해도 자꾸 먹으래요. 으악 당했어요. 이런 식으로 주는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. 숟가락을 제가 갖고 있으면 안 줄 것 같아서 들고 있었어요. 근데 엄마 힘은 못 당하겠어요. 발가락을 빨아먹기로 했어요. 엄마가 깜짝 놀라 쳐다봐요. 다시는 이유식을 안 줄 것 같아요. 성공이에요. 저도 이제 개인기가 생겼어요. 살아가는 방법을 배웠어요. 맛있는 과자 먹으려면 이렇게 하래요. 잼잼 주세요. 그냥 바로 줬으면 좋겠어요. 저녁을 먹어요. 간이 된 밥을 먹으니 맛있어요. 스스로 하니까 엄마가 즐거워하는 것 같아요. 저도 할 수 있는 게 생겼어요. 역시 입맛 없을 땐 참기름이 최고예요. 제 숟가락이 너무 작아서 손으로 먹었어요. 역시 손으로 먹어야 제대로예요. 아니 그냥 안 먹을래요. 옷에 닦을래요. 엄마가 소리 질렀어요. 표정이 좋지 않아요. 우는 것 같기도 하고 눈치껏 지금 그만해야 될 타이밍인 것 같아요. 얼굴 좀 닦아주세요. 이제 청소를 해요. 엄마가 이걸로 청소하는 걸 봤어요. 집에 여자가 많으니까 머리카락이 많아요. 제 건 하나도 없어요. 바닥도 닦아야 해요. 엄마가 쓰기 좋게 미리 뽑아놨어요. 많이 뽑아놔야 쓰기 좋아요. 다 쓰고 뚜껑도 닫아놔요. 이거 여기에 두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말을 안 들어요. 제가 걸어다니니까 엄마 아빠가 너무 좋아해요. 이럴 줄 알았으면 태어날 때 걸어서 나올 걸 그랬나 봐요. 이모가 자꾸 걸음마 연습시킨다고 안아주지 않아요. 다시 못 걷는 척 하고 싶어요. 다을락 말락 이모가 놀리는 것 같아서 하나요. 지금은 춤을 추고 싶어요. 요즘은 몸을 살짝만 흔드는 게 유행이에요. 엄마가 외출한다고 가발을 씌워줬어요. 사람들이 쳐다보고 웃는 게 느껴져요. 저도 그거 다 알아요. 이제 잘 시간이에요. 양치를 하고 자야 해요. 쓱싹쓱싹. 잠옷을 입고 자야 해요. 이렇게 했는데 안 되네요. Oh my god. 저는 이만 잘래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제가 꼭 가야 하는 자리인데 영상으로 대신 인사를 드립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This is so important to me.
Happy birthday.
To you.
Happy birthday.
To you.
I just wanted to wish you a happy birthday. Happy birthday.
To you. Thank you very much.